전단지 인생을 배우다 자세히보기 외면 무시 시선에서 걸음에서 때론 웃음이 친절한 거부 거절한자를 외우고 수락한자를 외우고 왔다갔다 시장바닥 잊고 다시 권하고 받았다는말에 한번 웃고 채우고비우고 감정의 배분 채우고비우고 자신을 조율 할당 그만큼의 마음의 문제 머리를 생각을 비워도 다시 자꾸 차오르는 전단지 인생을 배우다 더 자세히보기 몇살이야 나의 대답에 그 나이 먹고 이어진 남에게 듣는 술냄새 품은 꾸중 실실 미소로 보내고 남은 울렁 미소로 보내고 다시다시 다시다시 사기야 받아주신 어머님과 지나가시던 어린 분의 말에 생각을 하다 꾼이 붙지않은것이 다행이란 버리고 줍지않은것이 다행이란 결론에 일 차적 거절 후 이 차적 수락 오묘함 새로운 감정의 수집 익숙해지는 종이를 빤히 나를 빤히 쳐다보는 날 피하다가 날 파고들어 깊이 인사로의 거절이라면 더욱이 아니었을 비우고 그냥 나누어주는 결론에 도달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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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고 가끔 먼저 다가와 두 손으로 받아주시던 분들의 성품이 안기다.
기본이 다름에 난 너무나 특이했나 보다. 그러나 난 어린 나의 기본이 너무 기특했나 보다. 전단지 돌리고 집에 가다 받은 전단지 집까지 들고 왔네. 아직 시장엔 개고기 팔아. 그것도 다양한 개 많이.